이재명 대통령 들어오시고 난 뒤에 네 분이 낙마를 했습니다. 오광수 전 민정수석, 그다음에 저 통합비서관 한 분, 그다음 강준욱 통합비서관, 이준석 교육부 장관, 강선우 여성가족부 장관 네 분이 낙마를 하셨거든요.
네.
그 이분들의 공통점이 뭐라고 보십니까?
글쎄, 네.
저는 이 네 분들이 다 그 부처 내지는 부서의 핵심 가치에 정면으로 위배된 사람들이다. 예를 들면 여가부 장관 같은 경우에는 사회적 약자를 보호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갑질을 하셨다든지, 이준석 교육부 장관님은 연구윤리 제고라든지 공교육을
네.
제고시켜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자기 가족을 오히려 사교육을 시켜서 조기유학 보냈고 논문 표절을 했습니다.
네.
근데 저는 제가 보기에는 우리 후보자님도 비슷한 상황이 아니냐. 선관위의 선거관리위원은 정치적 중립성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 아까도 제가 말씀, 뭐 실질적인 정치적 중립성도 중요하지만 외견상으로 보이는 정치적 중립성도 중요하다. 그런 상황에서 보면 과연 우리 후보자께서 정치적 중립, 가장 중요시되는 정치적 중립을 과연 담보할 수 있겠느냐.
예. 예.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정면으로 위배되는 분이라고 저는 판단을 합니다. 그런 판단하에 우리 후보자님께서 본인의 거취를 잘 판단을 해 주십사 부탁드립니다.
제가 중립성, 공정성을 위해서 열심히 염려 안 되게 잘 하겠습니다. 위원님께서 걱정하신 걸 잘 이렇게 마음속에 새기겠습니다.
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